드디어 기말고사. 좋아, 이제부터 새벽 네 시 취침이다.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니, 교수님 왜 이렇게 범위가 넓어? 혹시 내가 잘못 프린트한 거 아니야? 아, 평소에 하루 두 시간씩만 했어도 이렇게까지 똥줄은 안 탔을 텐데 그래도 아직 시간은 남아있다. 하느님, 부처님, 유튜브 알고리즘님, 이번 시험만 C 플러스 이상 나오게 해주시면 앞으로 매일 한 시간씩 공부하겠습니다. 딱 오 분만 쉴까? 쇼츠 두 개만 볼까? 헉, 삼십 분이나 지났네. 안 되겠다. 이 많은 걸 다 외울 순 없어. 일단 기본이 제일 중요하고 교수님의 말투에서 가장 많이 강조된 부분만 외운다. 내 영혼은 다 했어. 나머지는 하늘에 맡긴다. 잘할 수 있겠지? 이왕이면 높은 학점 받았으면 좋겠다. 아, 나 지금 머리가 아니라 영혼이 나간 듯. 이대로 공부했다가 내 성적도 탈주한다. 와, 요즘 공부 열심히 했다고 한 달 이벤트 주네. 그럼 겨울 간식 파티도 열어볼까? 일단 뼈 바를 필요 없는 생선으로 가볼까? 그래, 겨울 간식은 팥붕이지. 타코야키. 붕어빵만으로는 오늘의 나를 못 살린다. 타코야키 포장해주세요. 따뜻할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지만 지금 당장 국물이 필요해. 오뎅 국물만은 양보할 수 없지. 음, 너무 맛있다. 음. 시원하다. 오뎅을 너무 많이 먹었나? 이건 언제 먹지? 배부른데? 아니지, 아니지. 따끈따끈할 때 바로 먹어야지. 음, 붕어빵 오랜만에 먹으니 너무 맛있다. 타코야키도 먹어볼까? 배불리 먹었으니 이제 공부하자. 벌써 노곤노곤하네. 버텨. 이겨낼 수 있어. 학점 잘 받아야 돼. 기말고사 다가오고 나서 하루 일상이 강의실, 도서관, 밤샘 공부 무한반복하고 있는데 아, 코피 나나봐. 열심히 살았다. 어? 어, 음, 콧물이네. 무튼 나름 벼락치기 공부 열심히 했는데 이번엔 진짜 학점 잘 받아야 돼. 빠밤, 빠바밤. 왔다마. 한 개도 모르겠노. 일단 침착해, 침착해야 해. 두 번째 문제. 어? 이건 또 뭐람? 처음 보는 외계어인데? 아, 시간은 미친 듯이 가고 있고 내 멘탈은 히말라야급 하락 중. 괜찮아, 괜찮아. 최선을 다했어.
샹정로 opens enemy da.
오 분? 아니, 오 초겠지. 시간아 멈춰! 그래, 마. 홀가분하게 끝냈다 아이가. 됐다 마. 결과에 연연하지 말자. 다음 학기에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있을 거야. 시험 보느라 그새 늙은 건가? 수염이 산타 할아버지 됐네. 면도해야 되나? 오늘은 종강 파티 열리는 날. 식구가 없어서 안 가려고 했는데 딱히 할 것도 없고 시험 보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와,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엄청 꾸며놨네. 눈부시다 눈부셔. 이럴 때 식구랑 같이 왔으면 딱인데 곧 휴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땐 크리스마스 분위기 제대로 내야지. 십이월엔 뭐다? 캐롤송은 끊기면 안 된다. 눈 사이로 새 날개 타고 달리는 기분. 아이 추워. 썰매 패스. 반짝반짝. 아이 따숩다. 아니 따숩지 않다. 너무 추워. 뛰어뛰어. 댕댕이 살려. 둥근 해가 또 떴다냐? 종강했다고 알바 시간 늘렸더니 일찍 일어나기 몹시 귀찮구려. 알, 알바라도 열심히 해서 미리미리 사회성 키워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직장생활 버티다 쓰러진다. 그래, 아무것도 못해도 근면성실이라도 하자. 사장님 없을 땐 핸드폰 딸깍딸깍. 사장님이 있으면 바쁘다 바빠. 일하는 척. 사장님이 있든 없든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할 일 끝나자마자 선우님이 핸드폰을 들고 있어. 제, 제, 죄송합니다 사장님. 열심히 할게요. 생각은 이렇습니다만 몸과 마음이 제 의지와 상관없이 나태 버튼을 누르고 있어요. 자, 통장 잔고 좀 볼까? 음, 분명 안 쓴 것 같은데 내 성적 떨어지는 속도는 기록 급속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네. 이번 달은 무조건 아껴야 돼. 하지만 연말이잖아. 크리스마스 그리고 또 새해가 다가오고 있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팥죽. 동지가 어제 오늘쯤이라는데 어제 못 먹었으니 오늘이라도 챙겨 먹어야지. 할머니가 그랬어. 동지 팥죽은 그냥 날이 추워서 먹는 게 아니라고. 귀신 쫓으라고 먹는다는데 미신이지만 좋은 건 다 해야지. 귀신도 쫓고 허이 허이 올해 운도 같이 날아가라. 그럼 팥죽 기세로 학점 나오는 날이니 확인해볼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엥? 음, 교수님이 플러스를 빼먹은 것 같은데? 학점 잘 받았냐고 물어보면 어떡하지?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이소 마!